평가지표 10. 직원 복지 향상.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복지, 포상 등에 관한 규정에 따라 분기별 1회 이상 제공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복지, 포상, 규정 메뉴로 들어가 기관의 사정에 맞게 내용을 수정한 다음 저장하세요. 다만 이미 사용하고 있는 아래 한글 등의 복지, 포상, 규정 파일이 있다면 그것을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복지, 포상, 제공 메뉴를 분기별 1회 이상 등록하세요. 근거자료로 거래 이체 내역, 영수증 등을 보관하세요. 감사합니다.